어제 법사위 청문회를 통해 그야말로 폭발적인 공분을 샀던 남부지검 두 수사관이 결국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게 생겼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로 관봉권 띠지 은폐 의혹은 검찰이 아닌 특검이 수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아일보 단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남부지검의 건진법사 관봉권 띠지 증거 은폐 의혹 사건에 대해 검찰이 아닌 김건희 특검에서 수사할 것을 검토하라고 법무부에 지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육 일 여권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이러한 지시를 했다고 하며, 대통령의 지시에는 무엇보다 기소권을 가진 검찰이 연루된 사건인 만큼 제식구 감싸기식으로 제대로 수사도 기소도 하지 않을 것이란 우려가 반영된 것이란 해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또한 어제 청문회 현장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성남에프씨 변호인을 맡았던 김필성 변호사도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 면전에 대고 비슷한 취지의 일침을 가한 바 있는데, 김 변호사의 천기누설이 대통령에게 닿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사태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 하루 만에 적절한 조치를 내린 것 같습니다. 물론 보도상으로는 대통령이 지시를 내렸다 정도만 확인할 수 있고 구체적으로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는 현재로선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앞선 맥락에 비춰봤을 때 대통령의 지시는 사실상 현재 대검이 진행 중인 수사를 김건희 특검에 이첩하라는 지시라고 해석이 되며, 실제로 대통령이 특검에 지시한 건 불가능해도 법무부에 지시를 하여 검찰이 들고 있는 사건을 특검에 이첩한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무튼 이에 우리의 관심은 당연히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으로 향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대통령의 지시 덕에 앞서 말했듯이 이들은 호미로 막을 수 있던 것을 가래로 막는 꼴, 아니 내부 고발자 내지 공익제보자로 보호받을 기회를 걷어차고 졸지에 범죄자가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가뜩이나 범죄냐 아니냐를 떠나 이 두 수사관은 사전 모의한 모범 답안을 그것도 종이로 뽑아서 대범하게 청문회장에 가지고 들어가지를 않나, 심지어 그 모범 답안마저 민주당 법사위원들에게 걸려버리는 등 하필 국민정서를 건드린 만큼 어설프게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준은 한참 지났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특히 제가 저 두 수사관 입장이라면 오늘에라도 당장 민주당에 달려가서 공익제보자 보호를 해달라고 할 것 같은데, 검찰의 회유 때문이든 뭐든 저들이 끝까지 저렇게 독박을 쓰겠다고 작정한다면 저들이 직면할 미래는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 확신합니다. 예를 들어 저 두 수사관이 현재 받고 있다는 대검의 감찰 및 수사는 솔직히 요식행위 내지 애들 장난 수준일 거고, 김건희를 빵에 넣고 현재 권성동의 목을 치는 중인 민중기 특검의 수사는 아예 딴 세상일 겁니다. 게다가 저들 입장에서 더 최악인 건 그나마 이른바 가장 싼 티켓이 국회 증언감정법 위반이란 건데, 이를테면 어제 드러난 저들의 위증 사전모의 의혹만 해도 진실로 밝혀질 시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즉 최소 양형이 징역형부터 시작하는 어마어마한 죄라는 겁니다. 추가로 김정민 수사관의 경우 경악스러운 비읍시옷 메모 때문에 국회 모욕의죄도 추가될 가능성이 농후하며 그것만 해도 양형이 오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들 입장에서 그나마 가장 싼 티켓이 최소 징역 일 년인 국회 증감법 위증죄이고 추후 특검의 수사에 따라 남부지검의 조직적 증거인멸에 가담한 것까지 드러나면 도대체 몇 년을 빵에서 썩게 될지 가늠조차 안 됩니다. 추측건대 저 수사관들이 젊어서 세상 물정을 모르는 것도 있을 거고 자신이 속한 검찰이란 집단에서 마치 자신들을 보호해줄 것처럼 얘기하니 한심하게도 그것을 믿고 저렇게까지 독박을 쓰려는 것 아닐까 싶은데 저로선 저들의 후한무치한 태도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마저 싹 사라졌지만 그래도 부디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추가로 국회 증감법 위증죄의 경우 범죄가 발각되기 전에 자백할 경우 그 형은 감경 또는 면제가 된다는 말까지 덧붙입니다. 그러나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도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 현재 가장 중요한 인물은 의외로 정성호 법무부 장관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악랄하기 짝이 없는 검찰이라면 어제 법사위 청문회에서 그야말로 참사를 내고 간 저 두 수사관을 가만히 둘 리가 없고 추가적인 증거인멸 및 말맞추기를 시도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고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가 떨어진 만큼 법무부 장관이 최소한의 생각이 있다면 당장 저 두 수사관과 검찰 간의 접촉을 차단해야 할 텐데 관련해 이 부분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궁금한 거는요. 왜 저 수사관들이 자기네들이 다 안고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나는 알아요. 물론 이제 검사하고 이 수사관들하고는 사실 직급 체계가 달라가지고 서로 좀 다르긴 하지만 아마도 그 자기네들의 상사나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 좀 얘기하는 바가 있었을 것이고 향후에 공무원 생활도 잘하려면 안전하게 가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그 말이 사실이라면 더 무서운 거죠. 우리가 공모하면 범죄에서 처벌받지 않아. 그러니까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게 전제가 안 되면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더 안 좋은 거지 진짜.
법무부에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대검 지시할 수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이 좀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국민들이 지금까지 검사가 했던 행태하고 수사관들이 이렇게 나와서 하는 행태에 대한 절망감은 아, 완전 달라요.
체감이 달라요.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정말로 이 사람들이. 저는 오히려 정성호 법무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뭘 하기 전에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킨 이유가 뭐예요? 상식으로 돌아가자, 정의를 바로 세우자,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이게 뭐냐고 나라를 이게 집단적으로 다 나서가지고 미친 자들도 아니고.
최근 검찰개혁 관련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라든지 법무부 인사들에 대한 민주시민들의 분노가 상당합니다. 솔직히 말해 저도 답답하지만 그럼에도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 정 장관에게 다른 뜻이 있겠거니 선회를 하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만약 정성호 장관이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음에도 검찰 스스로 사건을 특검에 이첩할 때까지 세월아 네월아 놔두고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과 검찰을 분리하지 않는다면 저로선 정말 큰 실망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는 반대로 말해 정성호 장관이 검찰개혁에 있어 민주시민들의 열망과 다소 다른 의견을 내기도 했지만 적어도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만큼은 충실히 이행하리란 믿음이 있기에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적어도 그리고 이제라도 정 장관이 할 때는 하는구나라는 것을 민주시민들에게 꼭 보여주고 추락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바랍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